네, 안녕하세요. 빨간친구입니다. 네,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카카오뱅크에서 하는 12일까지 하는 eat템 이벤트죠. 별다른 동의 절차 없이 한번 응모를 클릭하면은 100%는 아니고요. 럭키 드로우 eat템 시즌2죠. 그 다음날 당첨 여부가 결정이 나고 중복 당첨은 안 되고, 네, 9월 2일부터 9월 12일까지고, 이벤트 카카오뱅크 이벤트 페이지 쪽에 있고, 네, 응모하기만 클릭하면 되고요. 카카오뱅크 계좌 고객도나 또는 또 미니 고객도 가능하고, 별다른 동의 절차 없이 응모 버튼만 누르면 되고요. 당첨 시 이길 eat템이 발송되고 이벤트 기간 내 매일 1회 응모 가능한데 중복은 안되고, 기간 내 총 당첨은 웨스틴 조선 서울 루브리카 식사권 2인 10명, 한우 1등급 500명, 등심 안심 세트, 아웃백 5만원 1000명, 요기요 1000명, 스타벅스 2만명, 까르보 불닭 볶음면 2만명, 바나나맛 우유 3만명. 네, 굉장히 많죠. 숫자는 많아요. 네, 이벤트 기간이 한 10일 정도가 약간 되기 때문에 이벤트 기간 내에 한 번만 당첨이 되고 응모는 여러 번 하셔도 되는데 중복 당첨은 안 되고, 카카오뱅크 계좌를 보유한 고객 대상이니까 계좌가 있어야 되고요. 휴대폰 번호가 아니라 휴대폰 번호가 등록되지 않았다 그러면 카카오뱅크 메인 화면 내 정보 수정하기 위해서 휴대폰 정보를 등록하셔야 되고, 5만원 이상 웨스턴 조선 루브리카 디너 6코스, 네, 6가지 메뉴가 나오나요? 네, 제세 공과금은 카카오뱅크에서 부담을 한다고 합니다. 네, 100% 아니니까 재미로 그냥 추석 때 하는 걸로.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네, 고맙습니다.